김치냉장고스탠드형 1등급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324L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그야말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컨버터블 기능 덕분에 냉장, 냉동, 김치 보관 모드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다양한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324리터 용량은 김치통과 반찬, 과일까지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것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스마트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 설치 서비스도 빠르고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소비자들은 정말 좋은 선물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